반갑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입니다. 자, 바로 내일 2023년 음력 1월 1일 설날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에는 바라시던 모든 일들이 술술 풀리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명절을 맞아 어제에 이어서 한반도 최저가 2탄 국민 SUV 준중형 SUV의 대표 선수 올뉴 투싼을 준비했습니다. 2016년식 현대의 올뉴 투싼 2.0 디젤 2륜 모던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에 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흰색 바디 차량이고요. LED 헤드램프, 운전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전자 파킹, auto hold, auto stop 등 옵션이 무려 325만원이 추가된 옵션까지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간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입니다. LED 라이트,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 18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뒤쪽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 보시겠습니다. 테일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흠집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 휠 모습입니다. 뒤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다시 한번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시고요. 앞쪽 휠 타이어 모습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6년식 올뉴 투싼 외관 모습 보셨습니다. 이어서 내장재와 시트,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 시트 모습입니다. 사용감은 많지 않고 당연히 오염이나 스크래치, 숨이 죽은 곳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도어 트림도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시트 상태도 사용감은 많지 않고 스크래치나 오염, 흠집, 숨이 죽거나 터진 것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56,810km, 56,810km 주행했고요. 핸들에는 촉감이 좋은 핸들 커버가 씌워져 있지만 핸들 커버 안쪽도 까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아래에는 널찍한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더 아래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CD 플레이어, 운전석 통풍 시트와 양쪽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이 있습니다. 기어 노브 밑에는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auto stop 버튼이 있고요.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천정 내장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저와 함께 2016년식 현대의 올뉴 투싼 2.0 디젤 2륜 모던 등급의 차량을 함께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도 없고요. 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흰색 바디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LED 헤드램프, 스마트키, 버튼 시동, 운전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18인치 알로이 휠, 블루링크, 전자 파킹, auto hold, auto stop까지 추가 옵션만 무려 325만원이 추가된 옵션 또한 풍부한 가성비가 넘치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 가성비 좋은 올뉴 투싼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준중형 SUV 완전 무사고 올뉴 투싼의 가격은 1490만원, 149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거래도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매일 업데이트되는 박차고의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